안녕하세요. 유인균 발효교실의 임한석입니다. 자, 오늘은 유인균 천연발효식초 품평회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평소에 이제 생각하는 걸 마인드맵으로 이렇게 이제 적습니다. 마인드맵으로 이제 그림 그리듯이 이렇게 그리는 걸 되게 좋아합니다. 요 앞에 이렇게 이제 되게 많이 이제 적어놨습니다. 요 노트는 마인드맵 노트입니다. 이렇게 이제 평소에 생각하는 걸 제 생각을 적어놓고, 그리고 영상 앞에 이렇게 서게 되면 제가 한 번씩 뭐 서너 개씩 이렇게 만들고 있죠. 자, 저는 이제 유인균 천연발효식초 품평회라는 걸 생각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 품평회를 어떻게 운영을 할 건가 하면서 또 공상을 했습니다. 저는 이런 생각하는 걸 무지 좋아합니다. 그리고 그 생각을 종이에 그리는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 그린 그 종이를 보고 여러분께 말하는 거는 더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 모든 걸 저 혼자서 지금 생글생글 웃어가면서 하고 있습니다. 자, 어느 분이 물어봅니다. 아, 저기 대구에 이제 저희들 대리점 계약을 하신 정헌주 님이 이제 물어보셨습니다. 천연 유인균으로 천연발효 식초를 만들었을 때 그 가격은 어떻게 정하느냐, 이렇게 물어봅니다. 제가 그때 이제 그분께 이제 제 생각한 걸 말씀을 드렸죠. 바로 오늘 이 이야기입니다. 저희들은 한 달에 한 번씩 지금 부산의 천연발효 식초 전문점 1호점이 5월 초면 이게 오픈할 겁니다. 뭐 그렇게 이제 얼마 날짜가 안 남았죠. 뭐 늦어도 5월 한 8일 전에는 저희들이 오픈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걸 오픈을 하게 되면 한 달에 한 번씩 여기서 품평회를 열 겁니다. 지금 싱크대만 해도 거의 900만 원입니다. 굉장히 큰 싱크대를 이제 만들었죠. 그래서 여기에 우리 이제 전국의 대리점 이제 점주님들이죠. 이제 그분들께서 이제 자신이 만드는 천연 발효 식초를 여기에 이제 출품을 하는 거예요. 네, 그러면 이제 그분들이 이렇게 천연 발효 식초를 출품을 하게 되면 이제 저희들이 그걸 똑같은 병에 담을 겁니다. 누가 누구 건지를 이제 서로 모르도록 그래가지고, 그러면 이제 만약에 이제 저기 현미식초를 뭐 5분이 출품을 했다. 그러면 현미식초를 이제 5개 병에 똑같은 병에 담고 그 병에는 이제 뭐 1번, 2번, 3번, 4번 번호만 이렇게 적을 겁니다. 그럼 1번은 누구 거, 2번은 누구 거 이렇게 해서 그 출품하신 분이 심사위원입니다. 그분들이 그래서 이제 그분들이 냉정하게 그걸 이렇게 시식을 해봅니다. 먹어보고 뭐 요게 이제 저기 제일 낫다, 뭐 저게 낫다, 이렇게 이제 점수, 뭐 향이라든지 아니면 맛이라든지 산도라든지 뭐 이런 거를 이제 등급을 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분들이 이제 평을 해가지고 그 중에서 이제 1등 한 거는 이제 1등, 뭐 2등은 2등, 3등 이렇게 이제 점수별로 해가지고 일단은 월 1회 그걸 할 계획입니다. 자, 그리고 저희들은 이제 3개월에 한 번씩 분기죠. 이제 분기별로 월 1회 이렇게 쭉 하고 이제 그걸 축적을 해가지고 3개월에 한 번씩 이제 분기별로 그 이제 1회 한 달에 한 번씩 했던 이제 그 성적도 이제 전부 다 참고를 하고, 또 분기별로 그걸 전부 다 집계를 해가지고 이제 이 천연 유인균 천연 발효 식초 가격을 저희들이 결정을 할 그런 생각입니다. 그 중에서 이제 등급을 많이 받은 거는 당연히 가격이 높아야 되죠. 그럼 똑같은 현미식초라 그래도 최고 그걸 받은 가격, 현미식초는 가격이 뭐 예를 들어서 이제 1리터에 이제 5만 원이다. 그러면 이제 꽁치 받은 거는 2만 원, 뭐 이런 식으로 가격의 등급을 저희들이 정하려고 합니다. 분기별로. 그리고 분기별로 이제 그 천연발효 식초의 산도, 그다음에 맛, 이제 맛이 이제 신맛이 강한지 단맛이 강한지 뭐 어쩐지 이런 걸 전부 다 이제 분석을 할 거고, 그리고 그 만들어진 식초를 한국의과학연구원에 이제 저희들이 보낼 겁니다. 보내가지고 거기서 이제 그 효소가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몇 프로 들어가 있고 뭐 좀 이제 그런 이제 장비들이 저희들이 없습니다. 그리고 또 장비도 없을 뿐더러 이제 그런 걸 분석을 하려고 그러면 뭐 아무나 안 되죠. 그래서 이런 이제 그 저희들은 이제 이 유인균 자체를 한국의과학연구원에서 이제 연구 개발을 했기 때문에 그쪽으로 보내면 이런 것들이 상세하게 이제 분석을 해서 내려옵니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 이제 효소도 다 분석을 하고 요런 걸 전부 다 분석을 해서 분기별로 이 이제 누가 만드는 식초는 이제 얼마 얼마 해가지고 이제 가격을 그렇게 정하려고 그럽니다. 그리고 이제 1년에 두 번 정도, 요거는 이제 뭐 1년에 한 번을 해도 되고 두 번을 해도 되는데, 뭐 저는 이왕이면 한 두 번 정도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매월 했던 그 품평의 그 자료도 전부 다 저희들이 축적을 하고, 그리고 석 달에 한 번 이제 이렇게 그 한국의과학연구원에 보내서 이제 효소 모든 검사들을 이제 전부 다 한 그 자료도 전부 다 축적을 해서 연 2회 발효 명인을 이렇게 뽑으려고 합니다. 거기서 제일 잘하는 분들, 이런 분들을 이제 발효 명인으로 저희들이 이제 그걸 하는 거죠. 근데 우리가 하는 게 아니고 한국의과학연구원 이제 원장님이신 이상희 전과학기술처 장관께서 선정을 하는 겁니다. 이제 그분 이제 우리가 자주 뭐 이렇게 모실 수는 없어도 1년에 한 두 번 정도는 저희들 이 귀한 자리에 이제 그분을 모셔서 이상희 장관님을 모셔서 이제 명인증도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제 수여도 하고, 물론 우리가 뭐 대전으로 가도 됩니다. 예, 가서 이제 거기서 한국의과학연구원에서 이제 해도 상관이 없죠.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매월 했던 그 품평의 자료, 그 다음에 분기별 했던 그 분석 자료, 이런 걸 전부 다 모아서 1년에 한 두 차례 정도 명인을 이렇게 선정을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그 명인도 이제 분야별로 아주 세분화됩니다. 현미식초 명인, 뭐 사과식초 명인, 그다음에 뭐 인삼식초 명인, 그리고 뭐 당근식초 명인, 뭐 배추식초 명인, 뭐 이런 식으로 아주 이제 연 2회 정도 이제 이렇게 선정을 하고, 이제 그 명인증 이제 뭐 얼룩달룩 해가지고 이제 아주 화려하고 크게 할 건데, 이제 그 화려하고 큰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 밑에 한국의과학연구원 원장 이상희 이제 정 장관님이시죠. 예, 그분 이름이 박힌 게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이름을 크게 받아가지고 도장 벌건 걸로 팍 찍어서 여러분께 이제 1년에 한 두 차례 정도 또 드리려고 합니다. 여기에 뭐 이제 효소가 하나도 안 나왔다, 뭐 또 뭐 발효가 제대로 안 됐다, 뭐 맛도 엉망이고 뭐 이래 버리고 나면 받을 일이 없죠. 그런 분들은 뭐 아예 기대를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자신 있는 분들은 누구든지 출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들이 자유롭게 일단은 이제 작은 그런 대회를 한 달에 한 번씩 열고, 그리고 또 분석하는 거는 매달 우리가 분석할 수는 없는 거니까 석 달에 한 번씩 또 분석을 해서 그 자료들을 쭉 모으고, 그리고 6개월에 한 번 정도 최종적인 걸 또 평가해서 여러분께 이제 드리는 겁니다. 자, 근데 여기서 팁으로 제가 확실하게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세상에 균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뭐 여러분들이 맨날 이스트 이스트 하는 효모균들도 있고, 그리고 일본 낫또균도 있고, 그리고 또 뭐 일본 EM, 한국 EM, 또 뭐 여기저기 뭐 별의별 EM들이 또 다 나옵니다. 그것도 있고, 그리고 또 뭐 요즘 뭐 누룩균이니 뭐 별의별 그런 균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 품평회에 출품할 수 있는 사람은 어떤 균을 사용, 뭐 그런 균들을 만약에 쓰면 출품을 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자, 다 아실 겁니다. 조금이라도 제가 방금 말씀드린 그 균을 조금이라도 사용을 해서 발효를 하면 그분은 뭐 당연히 출품도 안 될 뿐더러 또 이제 그걸 이제 미리 말씀을 안 해가지고 이 여러분들은 뭐 그걸 설마 너가 알아내겠냐 이러는데, 한국의과학연구원에는 이제 어마어마한 그런 이제 시설들이 있고, 또 거기에 이제 그 생명공학자들이 또 뭐 전부 미생물 학사, 석사, 박사 뭐 이렇게 하신 분들이 가득 있습니다. 그분들이 그걸 못 알아낼 리가 없죠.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떤 균을 다른 균을 쓰게 되면 그쪽으로 의뢰를 하게 되면 분명히 다 찾아냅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분이 한 번이라도 생긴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런 거 있죠. 저기 올림픽 대회 나가는데 뭘 잘못했다 그러면 이제 출정 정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예, 그것처럼 이 품평에 절대 저기 그 천연발효 식초를 낼 수가 없습니다. 낼 수가 없고, 그리고 한 번이라도 그런 일이 있으면 영구적으로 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이런 점들을 이해를 해 주십시오. 왜 저희들은 이제 유인균 그건데 뭐 이균, 저균, 뭐 오만대만 균들 다 해가지고 거기에 저희들이 덩달아 춤추고 싶은 생각은 요만큼도 없습니다. 그래서 요거 하나만은 저는 확실하게 지킬 그런 생각입니다. 그래서 꼭 여러분들은 여기 출품할 수 있는 자격은 유인균으로 발효를, 유인균만 가지고 발효를 한 거 외에는 어떤 것도 출품을 할 수가 없다 하는 걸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이 맛을 내기 위해서 누룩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쌀로 만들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한국인들은 쌀맛에 길들여져 있죠. 그래서 이제 곡류 이제 누룩균을 쓰게 되면 맛이 좀 부드럽고 그건 맞습니다. 예, 그래서 그렇게 그런 걸 써가지고 이 맛을 달리하게 되면 결국 다 알아냅니다. 다 알아내고 그렇게 한 번이라도 그런 일이 있으면 저희들은 이제 그분은 뭐 다시는 요 품평에 그냥 낼 수가 없죠. 자, 이제 그런 점들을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이제 품평에 관해서 오늘 잠깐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더 구체적인 거는 저희들이 이제 세부적인 그런 계획을 짜고, 그 다음에 이제 심사 매뉴얼도 만들고, 그리고 이제 뭐 품평하는 날짜, 일시 이런 것도 이제 서로 협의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이제 편한 그런 시간에 할 그런 계획입니다. 그리고 뭐 꼭 부산에서만 계속 해야겠다 그런 생각 없습니다. 대전에서 할 수도 있고 서울에서도 할 수 있는데, 이제 지금 이제 어느 정도 이거 시설을 갖춘 곳이 부산밖에 없다 보니까 지금은 이제 부산에서 하다가 이제 대전에 한국의과학연구원에서 이제 그쪽 그런 시설이 갖춰지면 또 그쪽에서 하게 되면 전국에서 이제 다 오기가 쉽죠. 그렇게 할 수도 있고, 또 서울에 이제 저희들의 교육장이 만들어지면 또 서울에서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당장은 부산에서 저희들이 일단 시작을 하겠다 하는 말씀을 오늘 드렸습니다.
자, 뭐든 하다 보면 처음부터 잘할 수는 없죠. 하다 보면 이제 시행착오가 생기고, 그리고 그걸 또 고쳐나가고, 또 뭐 요렇고 저렇고 이렇게 하다 보면 다음에는 잘하게 되죠. 저는 하면서 뭘 고쳐나가는 이런 타입입니다. 뭐 준비 다 하고 언제요? 준비 다 하고 언제 하겠습니까? 그래서 이 품평회는 저는 굉장히 좋은 그런 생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제 주변에 이제 황샘이라든지 뭐 김현도 쌤이나 뭐 이성윤 쌤이나 뭐 또 우리 김곡선 쌤이나 김남희 쌤이나 뭐 다들 있는데 찬성을 하십니다. 그래서 또 뭐 그분들께서도 다 찬성을 하고 뭐 제 주변에 반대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물론 이제 반대하면 그분은 주변에 없겠죠. 자, 그래서 다들 찬성을 하기 때문에 저는 이걸 한번 꼭 해보고 싶습니다. 자, 여러분들 출품 날짜 저희들 정해지면 다들 지금 스탠바이 해가지고 준비를 하세요. 그리고 1회부터 저희들 한번 이제 우리들의 축제입니다. 우리들의 축제 신명나게 이제 천연발효, 유인균 천연발효 식초 품평회 한번 멋지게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고맙습니다.